이재명 대표의 오늘 위증교사 사건 이심 두 번째 공판 준비기일이 열리는 날이더라고요. 받고 있는 재판이 워낙 많다 보니까 지난주에 이심 선고가 있었던 것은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이고 위증교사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일 심에서 어, 모두가 좀 이해하기 힘들다는 무죄 선고가 나왔던 사건이에요. 이 심이 이제 시작이 되는 것 같은데 피고인은 출석 의무가 없다 보니까 아마 이 대표가 오늘도 안 나갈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음. 예, 안 나갈 것 같습니다.
예.
보통 공판 준비기일이라는 거는 변호사하고 검사하고 판사가 앞으로의 심리를 어떻게 할지 계획을 세우는 그런 기일이거든요.
일정표 같은 스케줄이 나오는 그런 것들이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증인이나 어떤 증거조사에 대해서 이런 거는 채택하고 증인은 몇 명 부르겠다. 그러면 기일은 언제 언제 잡고 그날에 어떤 증인이 이렇게 이렇게 불러서 나오게끔 하겠다.
네.
요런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설계도를 짜는 날인데 그때는 또 이제 법적으로는 피고인의 출석 의무가 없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는 이제 그런 날은 다 불출석을 해왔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도 불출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뭐 본인의 재판은 이제 준비기일이니까 출석 의무가 없으니까 당연히 좀 채-, 출석 안 할 걸로 보이고 지금 뭐 대장동 의혹과 관련된 민간업자 재판에 이재명 대표가 증인으로 채택이 됐잖아요.
음, 음.
근데 벌써 한 네 차례 정도 연속으로 불출석을 했습니다. 뭐 사유서를 내기는 했는데 일단 본인도 뭐 성남에프씨, 백현동, 대장동 사건으로 기소가 된 상황이고 여러 차례 기소로 의정활동이 심각하게 방해를 받고 있다. 뭐 요런 얘기인데요. 이게 뭐 받아들여질 만한 사유라고 보시나요?
아, 전혀 그렇지 않고 그렇지가 않으니까 과태료가 나오죠.
네. 그렇겠죠?
<laughs> 예.
계속 출석도 요구를 하고 과태료도 부과를 하고.
그럼요. 당연하죠. 그래서 법원에서도 불출석 사유서라는 걸 보고 정말 사유가 있으면 기일을 한번 연기하면서 과태료를 내지 않은데 재판장께서 요번에 얘기를 하셨어요. 사유서에 있는 내용 자체가 수긍하기가 어렵다, 불충분하다라면서 과태료를 매긴 것이고 보통 일반인들도 다들 목숨 걸고 일해요.
음.
직장 빼고 나오는 거 쉽지 않고 하지만 국민에 대해서 부여된 의무니까 법원에서 소환장 보내는 거잖아요.
네. 예.
그럼 다들 따라요.
네.
그래서 보통 제가 하는 사건들에서 과태료 뭐 한 번 정도 부과되는 경우들은 많이 봤는데 그러면 보통 나오거든요.
음. 예.
어떤 식으로든 조율을 해서 나오는데 이렇게 불충분한 사유서만 내고 그러면서 의정활동이 바쁘다. 누구는 일 안 바쁜가요? 그러면서 나오는데 과태료도 이렇게 팔백만 원씩 나오는 경우는 정말 흔치 않아요.
음. 사실 뭐 직장에 고용된 직장인 입장에서는 이런저런 사정을 얘기하고 빠지는 게 쉽지 않을 수 있는데 정당 대표잖아요.
음.
어찌 보면 사장님 같은 거잖아요.
음, 음.
그럼 오히려 본인의 스케줄 조정하는 거는 더 여유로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게 맞죠.
일반 직장인과 비교를 하자면.
훨씬 낫죠.
예.
그리고 그분은 뭐 아홉 시 퇴근해서 여섯 시까지는 어디 매여 있어야 된다 이런 개념이 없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사실 국회에 있지도 않잖아요. 뭐 천막당사 꾸리고 밖에서 그냥 자유롭게 뭐 활동하시는데 그 활동도 정당에서 짜준 활동 어쩔 수 없이 돌아다니는 그런 사람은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조율하면 가는 건데 지금 당장은 또 헌재의 일이나 이런 것들도 다 교착 상태잖아요.
음.
그래서 새로운 일이 뭐 터져서 어디를 반드시 뭐 새로운 이슈가 터진 어딘가를 가야 된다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지금 국회에서 무슨 상임위 뭐 이런 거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어 아니에요.
네. 그러네요. 네, 그러네요.
지금 안 해요.
예, 이재명 대표가 그냥 당 회의 이런 데에서만 포착이 됐고 상임위 활동하는 건 아닌 거니까.
그러니까 어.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 국회 활동 자체가 제대로 돌아가지도 않는 시기에 오히려 국회에 있지도 않고 천막 차려서 밖으로 나가고 시민 접촉이나 시위나 이런 거 치중하시는데 그건 본인이 그냥 원해서 일정 짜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게 훼손이 되네 마네 뭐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메인 몸도 아닌데 정작 중요한 사법 일정에 대해서는 응하지 않는다?
음. 네.
라는 거는 좀 이해하기 어렵죠.
어쨌든 그래서 과태료가 지난달 이십사 일에 과태료 삼백만 원이 부과됐고 이십팔 일에는 또 과태료 오백만 원이 추가로 부과가 됐는데 이게 뭐 그냥 과태료 내면 그만이다 보니까 재판부에서는 구인 방법까지도 좀 고민을 한다는 것 같아요.
음.
통상적으로 일반적인 증인이라면 이럴 경우에는 벌써 구인 조치가 취해졌을까요?
그렇죠. 지금쯤 이제 구인 조치 들어가야 되는 타이밍이 맞죠.
예.
그리고 굉장히 놀랍죠, 사실. 팔백만 원이 이렇게 우스운 돈이 아닌데 그 이재명 대표가 돈이 많으신가 봐요.
그렇죠. 네.
저는 어, 되게 놀랐어요.
음.
팔백만 원도 뭐
일반 직장인은 뭐 두 달, 두세 달, 심하면 뭐 네 달 꼬박 일해야 버는 돈인데요.
그쵸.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 이분은 법 위에도 올라섰는데 돈도 뭐 그렇게 뭐 신경 안 쓰일 정도인가 보다. 대선 끝나자마자 주식 투자한 것도 굉장히 놀라웠는데 그땐 아, 이분은 이 와중에도 돈 욕심 많으시구나 이랬는데 또 요거에서 대해서는 돈이 아깝지 않을 정도면은 증인 신문에 정말 어떻게든 빼고 싶은가 보다.
음.
아, 물어보는 게 그렇게 겁나나?
예.
거기서 나오는 얘기가 그렇게 부담스럽나?
네.
라는 생각이 들죠.
근데 증인으로 출석을 하더라도 본인이 만약에 위증하게 되는 것이 조금 걱정이 된다면 그냥 증언 거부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출석해서?
근데 이제 그게 있죠. 내가 기소된 사건, 내 형사 사건에 관련되어 있으므로 증언을 거부합니다. 이제 이러면 이제 각이 나오거든요. 보는 사람들은 아, 여기가 아픈 구석이구나라는 거 느끼거든요.
네. 음.
옛날에 조국 장관도 밖에서는 언론 플레이할 때 법원 가가지고 다 얘기하겠다라고 했는데 법원 정작 가고 나서는 막 몇백 차례에 대해서 증언 거부했잖아요.
네.
그게 그냥 언론 보도 나오니까 국민들이 느꼈잖아요. 아, 저기가 구린 구석이고 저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못 하는구나.
네.
그리고 결국은 그 부분에 대해서 유죄가 나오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아, 내가 정말 말도 안 되는 판결 통해 가지고 요리조리 잘 빠져나갔지만 어디까지 이렇게 왔는데 이 증인신문에서 들통나는 거 국민들께서 보고 계실 텐데 요거는 내가 그냥 안 가는 게 낫지.
음.
아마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아, 국민에게 비춰질 것들을 감안을 했을 때는 아예 안 가는 게 낫겠다라는 판단을 한 거겠군요.
그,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사실 최근에 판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기존의 법리도 무너졌지만 국어도 무너졌다.
예.
<laughs> 국어도 무너진 거거든요.
음.
우리가 어떤 행동의 규범으로 삼는 게 법이고 그거에 대한 해석이고 이러잖아요.
네.
근데 그게 무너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삶의 지침으로 삼아야 될 것들을 어떤 것을 믿고서 우리가 행동의 규범으로 삼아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음.
저는 이제 말을 할 때도 확대인지 조작인지도 그냥 막 써도 뭐라고 탓하기도 어렵고, 저는 이제 우리 애들이 그렇게 섞어서 써도 그거 틀린 말이야 라고 바로잡아줄 근거가 사라졌어요.
네.
그런 <laughs> 그렇죠.
조작의 정의가 새로 내려지는 바람에. 네.
그러고 나면 사실 우리가 판결을 믿고 행동규범으로 삼기보다는 내가 내 상식을 믿고 내 뜻대로 살겠다는 생각 더 하지 않겠어요?
음.
판사보다 내가 나아. 내가 국어 실력 훨씬 나은 것 같아.
네.
이런 세상에서 모두가 다 눈 부릅뜨고서 이재명 대표 사건을 바라봐야 되고 바라볼 상황인데, 이재명 대표도 그 증인 신문에 대해서 자기가 어떤 행동하는지 국민들께서 그런 잣대로 보는 게 두렵겠죠.
네. 음.
저는 법에 따라서 모든 것이 똑같이 돌아가길 바라는 사람인데 누군가가 자의적으로 그렇게 법을 해석이라는 말로 왜곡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우리는 법 질서의 지배를 받는 거지 법 해석자 몇 명의 지배를 받는 게 아니에요.
네.
그 사람들이 뚝딱 이렇게 왜곡하면은 모두 다 뭐 까라면 까 이런 식으로 굴복할 것 같죠.
음.
절대 세상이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삼심제를 택하고 대법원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인데 하급심에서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네.
그리고 제가 주장하는 거는 어떤 개인의 의견이라고 치부할 수 없는 게 일 심 판결이랑 저는 정말 완벽하게 똑같은 의견을 말하고 있었거든요.
예.
그게 판결 나오고서 그게 맞다라고 한 게 아니라 몇 년에 걸쳐서 이런 식으로 흘러가야 되는 사건이고 법리는 이겁니다.
음.
형량은 여기까지 나옵니다. 제가 노은지 앵커하고 형량까지도 얘기했는데 거의 딱 맞았었잖아요.
네.
그 일 심 판결에 근거해서 얘기한 건데 이 심 판결이 정면으로 배치됐는데 둘 다 법원 판결이잖아요.
네.
근데 일 심 판결에 대해서 문해력에 문제가 있습니다라는 비판이 있었나요? <laughs> 일 심 판결에 대해서 그렇죠.
없었죠. 그 문해력 가지고 그러면 안 되지 않나요?
일, 그렇죠.
법을 들이대는 건데.
그리고 일 심 판결에 대해서 법리적으로 이게 뭐 판결의 판례를 잘못 따다 썼네 어쩌네 이런 논란이 있었나요?
예.
없었잖아요. 이 심 판결은 기존 대법원 판례하고도 안 맞고 문해력 논란까지 벌어지는데 그걸로 일 심을 뒤집어요?
음.
게다가 일 심하고 이 심하고는 지금은 사실 상급심이라고 하는 그 차이도 명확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고등법원 그 고법부장 승진 제도가 없어졌잖아요.
네.
일 심의 지방법원보다 이 심의 예전에는 고법부장이 승진해서 올라가는 자리였기 때문에 더 권위가 있었는데 지금은 승진 제도 없어서 대등한 지위거든요.
네.
게다가 일 심 판사님도 삼십 기, 삼십일 기 정도 돼요. 근데 이 심 판사님들도 거의 기수가 똑같아요.
그러면은 뭐 의미가 크게 없네요.
그러니까
재판 경험이 더 쌓였다 이런 것도 아닌 것 같고.
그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그래서 더 제가 아, 납득하기 어렵다라는 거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뭐 파기자판 얘기까지도 나오는데 저는 파기자판은 가능성이 떨어지니까 그런 걸로 많은 분들에게 희망 고문하고 싶진 않은데 파기환송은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거는 우리 상식이나 국어라도 지켜야 되기 때문에 <laughs> 예.
네. 음. 네. 예. 국어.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얘기해 주셨는데 그 얘기는 잠시 뒤에 자, 좀 더 해보도록 하고 어쨌든 지금 위증교사 혐의 이심 재판이 시작이 된 상태이고 어, 본인 재판은 아니지만 대장동 민간업자들의 증인 채택 문제 여기에 대해서 불응하는 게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음.
근데 국회의원은 그 불체포 특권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증인 계속 불응할 경우에도 어떻게든 구인을 하려고 해도 이재명 대표는 그 불체포 특권상 이 표결을 거쳐야지 가능한 거죠.
사실 그게 명확하지는 않아요.
증인 같은 경우는 명확하진 않나요?
명확하진 않아요. 이게 이제 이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구속에 대해서는 구인과 구금이 포함되어 있어요.
네.
구속 안에는 구인, 구금을 포함하고 있는데 이 불체포 특권에 의해서 표결을 할 때는 체포 또는 구금할 때라고만 되어 있지 증인신문을 위해서 어느 장소로 데려오는 구인에 대해서는 빠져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법적으로는 구인은 불체포 특권의 대상은 아닌데 근데 대법원 예규에는 그 구인의 경우에도 불체포 특권에 포함되는 걸로 절차를 진행하라는 게 있기는 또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게 두 개가 해석상으로는 갈라지는데 그렇죠.
아, 약간 상, 상충하는구나. 네.
그래서 어제 이제 그 판사님도 이게 다른 사건 같으면 구인을 해야 될 상황인데 불체포 특권에 이게 적용이 되는지에 대해서는 고민이 필요하다라고 했거든요.
네.
왜 고민을 해야 되냐? 선례가 없고 이게 법적으로 명확하지가 않기 때문에 참 이재명 대표는 모든 사건에 대해서 건건마다 아주 새 역사를 쓰고 계시는데 왜 이렇게 우리가 이런 걸 가지고
네. 음. 이 대표가 가는 게 길이 되는 뭐 이런 거네요. 사법 역사에 있어서.
<laughs> 길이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laughs> 길이 되면 안 됩니다.
네.
절대.
지금 뭐 이것조차도 어, 전례가 없다 보니까 따져봐야 되는 그런 상황.
음.
국회의원이 그러면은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이렇게까지 구인을 논의할 정도로 계속 불응한 적은 없었단 얘기네요.
음. 없었죠. 그러니까 선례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예.
이거는 그러니까 선례가 있었으면 항상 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저번에 선례가 이랬습니다. 이럴 텐데 선례가 없다 보니까 재판부에서 고민해 보겠다라고 하는 거니까 참담한 거죠.
예.
그리고 이런 거는 절대 선례가 되면 안 되는 게 한번 이런 게 궤변 같은 것들이 비집고 들어오기 시작하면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 그러잖아요.
음. 네. 예.
좋은 것들은 나쁜 것들에 의해 가지고 판치면은 그냥 밀려나게 돼 있어요. 우리 불량식품 같은 것들 다 단죄해 가지고 없애야 되는 게 그래서 그래요.
음. 네.
당장 맛보기 맛있으니까 많이 팔리겠죠. 그러면은 진짜 뭐 국민들 건강도 해치고 나라도 망해요.
음.
그러니까 그런 독버섯 같은 것들은 미리미리 제거해야 되고 이런 나쁜 것들에 대해서 시도하지 못하게끔 해야지. 이제 이런 것들이 제가 걱정하는 건 그거예요. 어, 이재명 대표도 했잖냐. 나도 하겠다.
네.
이제 와가지고 위증교사? 위증 한 사람은 처벌받지만 교사한 사람은 안 처벌받아요. 그럼 뭐 교사 해봅시다.
예.
돈 있고 권력 있고 어느 회사 회장 정도 되면 우리 직원한테 증언시키고 싶은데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라고 할 때 변호사들이 이재명 대표 사건 있으면 피해갈 구멍 있으면 한 명 두 명 스물스물 하기 시작하면 그거에 대해서 탓할 수 있나요?
음. 네.
그러니까 저는 법적으로도 깨끗해야 되고 도덕적으로도 깨끗한 사람이 정치해야 된다고 믿는 게 그런 이유인데 이렇게 자꾸 권력자가 안 좋은 것들을 개발해내기 시작하면 이거는 법꾸라지라는 표현 가지고도 얘기할 수 있는 수준이 안 돼요.
네.
이거는 시스템이 무너지는 거거든요.
음. 네.